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업데이트 내용이 있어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바로 워든의 영혼에서 흔히 말하는 무적체계 변경사항입니다. 무적체계 모든 레벨에서 지속시간이 0.2초씩 증가하면서 18레벨 만렙 기준으로 최대 8.2초가 됩니다. 그리고 워든의 오라가 사라진 후 1초 후에 데미지 면역 효과가 종료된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무적은 워든 오라 안에 있을 때 무적을 적용받았다면 오라 안에 그대로 있든 오라 밖으로 나가든 무적이 끝날 때까지 유지가 됐는데, 이제 워든 오라 안에서 무적을 적용받았더라도 오라 밖으로 나가버리면 1초 후에 무적이 풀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무적이 완전 너프가 아닌가 싶은데, 하나 더 추가되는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워든의 오라가 활성화된 후에 진입한 유닛에게도 데미지 면역 효과가 부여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워든이 무적을 최초로 썼을 때 오라 안에 없어서 무적을 받지 못했다면 그대로 데미지에 노출이 됐었는데, 이제는 무적을 최초로 받지 못하더라도 무적 시간이 남아있을 때 워든 오라 안으로 들어가면 무적 효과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보통 무적을 쓸 때 워든 오라 안에 있는 걸 확인하고 최대한 많은 유닛이나 특정 상황에 적용을 시키려고 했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무적을 활용하게 될지 변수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거든요. 바뀐 설명대로라면 우리가 흔히 쓰는 드래곤 노코 비행선 무적으로 예티를 태워갈 때 오라 밖으로 나가버리면 1초 뒤에 무적이 풀리면서 비행선이 원하는 위치까지 못 가게 되는 안 좋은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최초의 무적을 못 받았지만 워든 오라 안으로 들어오면서 무적을 받게 되는 좋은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수혜자가 있는데 그건 바로 워든 초희귀 장비 라벌 인형입니다. 제가 사지 말라고 했을 정도로 슈레기 장비였던 이유가, 원래 워든 무적과 라벌 인형을 같이 사용하면 라벌이 먼저 소환되고 무적이 적용되면서 라벌이 무적을 못 받았거든요. 근데 업데이트가 되면 워든 오라 안에만 있으면 무적이 적용되기에 라벌 인형이 버프 아닌 버프를 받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소식은 다음 업데이트 때 제가 영상으로 또 만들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슈퍼셀 스토어에 별 3개 할인이라고 한정템을 또 팔고 있는데 첫 번째 보상이 힘의 포션이 무료란 말이죠. 요거 꼭 받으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인 포션, 연구 포션, 그 뒤에도 이제 보석하고 궁극의 책까지 있는데 구매하실 분들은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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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